제가 이제 어디 사냐면, 제가 이제 부천에 살거든요. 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어택 오락실. 일로 들어가면 여기가 우리 알라딘. 좀 더 가면은, 네, 비밀입니다. 우리 집은 어디인지 안 알려줄 거예요. 이제 우리 집이 어디였냐면요, 여기 미니스톱 자주 갔었는데 여기 새마을금고랑 이제 <laughs> 우리 홈, 요 축하 축하 호프 소주, 요 비밀기지. 지금은 이제 아닙니다. 자, 말했지만 집 위치는 잘 안 들키는 집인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가 내가 여기에서 방송했거든요. 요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소리를 지르면 밖에 잘 들려가지고 사람들이 나 여기 사는 줄 알고 있었어요. 한창 방송할 때. 일로 이제 들어가면은 점점 이제 외국 사람들밖에 없어요. 여기 이제 미군 막 이런 사람들밖에 없고. 아니 왜 이렇게 거리가 밤에 다니면은 좆될 것 같냐? 실제로 여기 밤에 다니면 존나 무서워요. 거짓말 치고 존나 무서워. 야, 보여요? 한국 사람이 없어요. 여기 한국 사람 거의 없어요. 왜냐고? 이 음식점 봐봐. 음식점 이거 한국 음식점이 아니고 다 외국 그런 거잖아요. 보면은 외국 영어로 써져 있고 웰컴. 여기 뭐야 이거? Protein nothing west for style restand fucking 프로젝트 G. 예, 프로젝트 G라고 오락실이에요. 이 오락실이 이제 새벽에도 열려있는 무인 오락실이었는데 밤에 다니면 존나 무섭습니다. 여기가 깡패가 존나 많아요. 그 다음 이제 대망의 옛날에 살았던 여기가 이제 집이지. 그냥 제가 이제 살았을 때 안산에서 살았었는데 여기가 이제 국경이 없는 사거리라고 국경이 없습니다. 예, 종족이 없다는 뜻. 우리 가게가 어디였었냐면 옛날 알라딘 위치 바로 여기였습니다. 지금은 어? 잘못 들어온 거죠? 어? 뭐야, 맞는데? 우리 가게 빌라가 돼 있네요. 연도를 바꿀 수 있어요? 2011년. <laughs> 야! 야, 씨, 야, 근본 2011년 알라딘. 야, 우리가 진짜 우리 케밥 존나 비싸다는데 존나 패야 돼요, 그냥. 이게 몇 년이야? 2011년에는 치킨 케밥 4,000원인데 지금 5,000원에 팔아요. 미친 10년 지나고 1,000원 올렸다, 이 새끼들아. 조금 이제 좀 넘겨볼까요? 2014년으로 알라딘이 바뀌었습니다. 허름한 천막에서 약간 좀 진화를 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입구를 이 나무 판자로 이렇게 막았어요. 이게 왜 이러냐면 디펜스예요, 디펜스. 못 들어오게 하려고. 영업 중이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이제 못 들어오게 하려고 가서 공성전을 조진 겁니다. 2017년 아예 알라딘. 예, 이제 천막을 약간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여기까지 천막을 달았죠. 2019년에 알라딘이 없어졌네요. <laughs> 없어졌네요. 2019년에 알라딘이 바뀌었습니다. 당시 알라딘 내부 상황.
저 어디에서 가져온 거야? 원곡 마트. 이야, 지린다. 요즘 좀 많이 바뀌었네요. 우돈 축산. 화장품 폐전 정리. 여기는 뭐 몇 년 동안 폐점하냐? 그동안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몇 년 동안 이러고 있어요 대체. 여기 가게는 바뀌는 게 오늘이 마지막 장사라며. 언제 봐요? 언제 봐요? 언제까지 세일할 거야 대체? 이 사람 뭐 세일을 몇 년 동안 하는 거야? 오늘 진짜 세일합니다 했는데 5월달에 또 열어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장사예요. 진짜 찐찐 마 하면서 7월에 보니까 진짜 폐점 정리할게요 이러고 있고. 이제 안산은 이런데 오이도가 레전드였어요. 이때가 지옥의 끝을 봤었죠 제가. 여기 길거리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이제 2021년에는 많이 바뀌었겠지. 죄다 조개를 팔아요. 여기는 조개 무한리필, 조개 포차, 옆에도 조개 뭐 혼자 다 먹냐? 2011년에 뭐죠? 조개왕이었는데 조개 포차가 갑자기 하나 들어왔어요. 2014년에 이 신입이 약간 치즈 조개 무한 리필 치즈를 넣어가지고 사람을 다 끌어 모아가지고 9월에는 옆 가게를 먹어버렸네. 그랬더니 이제 다른 명물 등대빵이 이제 들어왔는데 어떻게 이래도 버텨? 하다가 결국 먹혀버렸네요. 무섭네. 저 라인을 다 먹었네요. 모든 손님을 내가 다 먹어버리겠다. 그래서 <laughs> 이사 갔어, 씨. <laughs> 먹혀가지고 이사 갔네. 아, 오이도 같은 경우는 관광하기가 좀 나쁘진 않아요. 여기 오는 이유? 그냥 대충 연애하고 뭐 이렇게 먹다가 뭐 모텔 있으면 네. 그래, 이 길거리 기억났다. 일로 들어가면 중국 요리집 있죠. 여기가 제가 알바하던 곳이었어요. 전단지 알바하던 곳. 지금은 뭐가 있냐? 지금은 짬뽕이 있네요. 오이도는 나갈 수가 없는 섬이에요. 제가 가출을 했는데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섬이었어요. 오이도를 탈출하기 힘든 이유가 뭐냐면요, 엄마랑 싸워가지고 어떻게 걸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이디야 커피가 있을 건데, 그래 여기 있죠. 요 길거리까지 왔어요. 오이도를 탈출하는 방법은 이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자, 이리로 가요. 그다음에 이리로 갑니다. 자, 이 길 따라 가면 한 여기까지 걸으면 한 30분 넘게 걸었어요. 한 지금 35분? 35분 걸었고요. 자, 여기까지 쭉 가면은.
드디어 오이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보이죠. 자, 여기까지 나온 다음에 오이도에 아직 나온 게 아닙니다. 이래 이렇게 쭉 걸어가지고 한 여기까지 왔는데 막 다리가 힘이 풀린 거예요. 막 눈물이 나고 그래서 계속 걸어서
여기까지 걸었어요. 여기까지 걸었고 여기까지 걸어서 이 안쪽으로 들어갔죠. 계속 걸었어요. 이때쯤 이제 탈수 증세가 오면서.
결국 걸어서 간 곳이 어디였냐면 오이도에서 서해중학교까지 이렇게 걸었죠. 이만큼 걸었다고. 그러니까 서해중학교. 자, 여기를 봅시다. 예, 제가 다녔던 학교고 아마 이 근처까지 왔었는데 나왔지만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고 돈 벌 수 있는 것도 없어. 잘 곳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해서 그냥 여기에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제발 저 800원만 달라고, 버스 타야 된다고, 가출했는데 집을 돌아갈 수가 없다고 800원 받아가지고 버스 타고 왔어요. 그래서 이때 참 기억에 남는 일이 많은데 좋았던 일도 은근 있었어요. 실제로 진짜로 나를 좋아하는 여자애도 있었음. 이때 일진녀가 저를 좋아했거든요. 아니 진짜예요, 진짜. 이건 거짓말이 아님. 아, 옛날에 저 그래도 괜찮았다니까요. 지금은 좀 못생겼지만. 야, 애가 울었어요. 내가 싫다고 했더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일진 3총사가 있긴 했었어요. 첫 번째 그 일진녀가 야, 애가 너 좋아하는데 너 왜 이렇게 애를 무시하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두 번째 애가 막 이렇게 막 부끄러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를 쳐다봤었는데 내가 난 그냥 에? 나를 좋아해? 나 몰라 하면서 나 그냥 엎드려 잤어요. 그랬더니 애가 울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뒤부터 존나 에휴 개 새끼 하면서 나만 보면은 존나 욕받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유유 일단 한테 거절이라는 걸 당해 수치로 성추행 당한 것 같아요. 유유 해봐 이제.
<laughs> 야! 저기 아마 저거! 맞아, 여기 내 친구 집 하나 있었거든요. 친구 집에 놀러 갔었는데 나랑 내 친구 남자애랑 친구 누나랑 레슬링 놀이하다가 누나가 내 머리 잡고 초크슬램 했다가 침대 모서리에 대가리 박아가지고 기절해가지고 저거 말을 못하겠어요 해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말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심졸이 낸 게. <laughs>